자, 도건 유튜브 이번에 또 여러분들께 많은 정보와 함께 영상이 하나 올라갔었죠. 방어력 vs 받는 피해 감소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영상이 좀 소개가 됐을 겁니다. 이 영상에 나와 있는 자료를 토대로 여러분들께 많은 것들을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방어력을 감소시키면 데미지가 증가되겠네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그 옵션이 로드나인에 있습니다. 어떤 옵션이냐? 방어 관통을 읽어보게 되면 대상의 방어력을 수치만큼 상쇄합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방어 관통은 어떤 어빌에 많이 붙어 있을까요? 다크랜서입니다. 다크랜서 1렙 특성을 보게 되시면 기본 공격 시 100% 확률, 그러니까 내가 평타 한 대 칠 때마다 방어 관통이 증가를 합니다. 최대 50stack까지 쌓이고요. 50stack이 달성이 됐을 때 쿨 타임이 돌아요. 4초 동안. 방어 관통이 50stack이 됐을 때 200렙 기준으로는 방어 관통 100이 증가를 하고요. 400렙이 됐을 때 방어 관통 150이 증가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절대로 방관을 상대방 방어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데미지를 더 많이 내게 해주는 옵션이 아니라는 것부터 알고 가셔야 돼요. 대상의 방어력을 방어관통 수치만큼 상쇄를 한다고 정확하게 적혀 있어요, 여러분. 방어력은 상대가 나를 때리는 데미지 값을 퍼센테이지로 감소를 시켜줍니다. 방어관통을 이해하기 위해 이것부터 이해를 하셔야 돼요. 로드나인에서 방어력 1은 그냥 데미지 값을 퍼센테이지로 감소를 시켜줍니다. 상대 데미지가 올라감에 따라 데미지 감소 값이 0.3 뭐 이렇게 1, 2 이렇게 올라갔다. 즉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방어 관통 1은 방어력 1을 감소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상대방 방어력 1을 감소시켜줬을 때 증가되는 데미지 증가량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결론만 보면은 방어 관통이라 쓰고 공격력 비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내 공격력과 근거리 공격력만 계산해서 간단하게 할게요. 그 값이 400이거나 800이거나 1200이거나 1600이거나 2000일 경우 방어 관통 1당 내가 올라갈 수 있는 공격력의 값은 이렇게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 프레임 자체는 밑에도 계속 나오니까요. 요걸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계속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정말로 많이 쓰고 그냥 왜 좋은지도 모르고 남들이 좋다고 하고 쓰고 있는 다크랜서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다크랜서 제가 쓰고 있는 빌드는 폭설, 폭탄 설치죠. 생명력 전환, 난무, 무기연마, 보호막 생성, 방어태세입니다. 여러분들의 총 공격력은 몇일까요? 1231, 1188, 1730, 1400, 1415, 1550. 많은 다크랜서를 쓰시는 무소 중과금 여러분들의 공격력 요율이 한 1200에서 1600 사이 정도 되겠다라고 어느 정도 보여지네요.
방어관통 150 스택을 갖고 왔을 때 평균적인 스택으로 나누어 한 대당 평균 데미지 증가량을 구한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몬스터가 인내력이 있냐 없냐는 아직까지도 뜨거운 감자 중 하나입니다. 인내무시 30은 공격력 30과 같기 때문에 만약에 인내가 50 이상인 몬스터를 잡을 때에는 135 데미지가 아니라 165 데미지겠죠. 이 부분은 여기에 나와 있죠. 특성 인내무시 증가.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다른 어빌리티랑 비교를 해드릴 텐데요. 일단은 동시분할 화면으로 사냥한 장면은 이전 영상에 이미 공개를 해드렸어요. 비교적 다크랜서보다 스택이 늦게 쌓일 수밖에 없는 헌터 입장에서는 초반에는 약간 좀 늦어지는 상황이 있지만 24kill이 넘어가는 순간부터 비슷비슷해지며 추가로 그 순간이 넘어갔을 때 이제 헌터가 더 빨라집니다. 심지어 변수까지 제거해드렸어요. 어떤 변수냐? 몬스터를 잡고 이동하는 시간을 편집으로 싹 다 드러냈습니다. 자, 그래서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죠. 100kill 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헌터는 4분 34초가 걸렸는데 다크랜서는 4분 54초가 걸렸어. 제가 쓰는 헌터의 어빌리티의 빌드는 보조의 어둠 무기, 패시브의 신중한 공격, 정찰 쪽의 전투 집중과 날카로운 무기, 활력 쪽의 빠른 치유와 강화 회복 물약, 그 다음에 헌터가 타격 1회당 특성 총 데미지 증가량은 1200에 가까우신 분들은 한 대당 201 정도의 공격력이 증가가 되고요. 400렙을 달성했을 때는 261 정도가 증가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비교를 해보세요. 얼마 차이 납니까? 한 대당 66 차이 나죠? 자, 아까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 아, 나는 승급서 가격 너무 아까워서 다크랜서 400렙 쓸래요. 오케이. 그러면 헌터 200렙이랑 다크랜서 400렙이랑 비교를 해드릴게요. 헌터 200렙 보정 받으시면은 253 정도의 데미지 증가량이 있어. 근데 다크랜서 400렙 쓰면은 데미지 증가량 몇이냐? 199입니다. 이래도 쓰실래요? 자, 그리고 상위 사냥터를 가는 데 있어갖고 다크랜서가 좋다? 정말 틀린 말입니다. 애초에 이 잘못된 지식, 내 공격력이 높아야 방관이 효율이 좋단데, 상위 사냥터는 하위 사냥터보다 몬스터의 방어력이 높기 때문에 다크랜서에 있는 방어관통이 더 좋습니다가 틀린 말이야. 혹시나 상위 사냥터에 인내무시까지 계산을 한다 하더라도 100 데미지 차이가 나요. 그렇죠. 우리 QE320의 말씀이 정확하게 제가 설명하는 부분을 관통하신 겁니다. 방어 관통 자체가 고정 수치로 깎아주기 때문에 몬스터의 방어가 의미가 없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상위 사냥터에 올라갈 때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그렇지, 명중이죠. 직접 이렇게 사냥을 돌려보면 빗방이 어마무시하게 납니다. 빗나감, 빗나감.
빗나감, 빗나감, 빗나감. 다크랜서의 명중 보정이 없어요, 여러분들. 하지만 헌터는 기본적으로 정찰이라는 어빌리티의 카테고리를 가져오기 때문에 정찰에 있는 전투 집중 액티브를 보게 되면 공격 30회 동안 명중 55를 증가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추가로 재주 어빌리티를 사용하기 때문에 헌터는 신중한 공격, 전문가까지 찍게 될 경우에는 명중 90을 보정을 받습니다. 빗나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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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나감. 명중을 올렸는데도 빗나감이 뜨는데 상위 사냥터에서 더 중요한 게 명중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럼 명중이 더 필요하다는 소리야. 그래서 오늘 일단 헌터와 다크랜서 그리고 방어 관통에 대해 공격력 증가가 얼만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마지막적으로 헌터에 대한 1렙 특성에 있는 페널티 부분, 몬스터에게 받는 피해량 증가 50stack일 경우 5%거든요. 요거는 200렙 달성, 400렙 달성이랑 상관없이 똑같아요. 만stack 기준 5%입니다. 이 부분도 다음 편에서 어빌리티 설명하면서 다루도록 할게요. 그리고 헌터의 사냥 속도는 한 대 데미지로만 보시면 안 되고요. 다음 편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보조 어빌리티에 있는 어둠 무기, 몬스터를 진짜 도륙 내버려 그냥. 즉 몬스터를 사냥할 때 헌터보다 빠른 어빌리티는 현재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거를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그럼 도건이요, 헌터로는 전투 못하잖아요. 어빌리티 페이지는 3페이지입니다. 저도 헌터를 쓰고 전투할 때는 집행자를 씁니다. 집행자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앞으로도 정확한 정보를 전달드리기 위한 도건 유튜브 로드나인을 하시는 분들께 보다 정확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제가 더 시간을 또는 인생을 갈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도건 유튜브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